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영재교육원 합격 전략 발명영재 대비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발명 분야 영재교육원 대비 방법은 첫 번째, 지필시험 유형을 확인 후 교재를 선택해야 합니다. 어, 대부분 영재성 검사를 볼 텐데요. 영재성 검사는 수과학 영재성 검사 유형에 발명 유형이 들어있는 어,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수학, 과학의 비율이 조금 줄고, 그죠? 어, 발명 유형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교재는 영재성 검사 모의고사 교재랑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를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죠? 어. 자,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는 발명 유형만 들어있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영재성 검사 모의고사 교재랑 같이 봐야 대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의적 문제해결력 검사 또는 평가, 어, 이렇게 보는 지역은 수학 유형, 유형에 발명 유형이 들어있는 문제로 시험을 봅니다. 서울 지역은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로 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와 발명 영재 모의고사 이렇게 두 권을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두 권 얘기하면 어, 양이 너무 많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자, 발명영재 예상 모의고사는 어, 교재 파일하고 강의로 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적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에 나오는 문제들은 어, 발명 아이디어를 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같은 문제라도 이제 학년 공통이라 되어 있는 이유는 어, 삼 학년은 삼 학년 수준에서 아이디어를 낼 수 있고, 그죠? 그래서 학년별로 자기가 알고 있는 수준으로 아이디어를 낼 수 있어서 이제 학년 공통으로 어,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시문항도 어, 보고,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것들을 어, 답안으로 작성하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재성 검사 유형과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 이렇게 보는 경우, 그리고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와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는 홈페이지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안쌤몰에서도 안 팔고 일반 서점에서도 팔지 않고 있으니까 혹시 어, 구매를 원하시면 어딘지 잘 못 찾겠다 하시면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유튜브 영상을 본 후 동영상 강의를 수강한다. 자, 유튜브 영상에 자, 영재교육원 합격 전략으로 동영상 강의 활용법으로 안내드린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어떻게 활용해서 강의를 들으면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영재교육원 지필평가 답안 작성 요령도 강의를 진행했으니까 요걸 본 다음에 동영상 강의를 수강하면 어, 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어, 길지 않습니다. 길지 않으니까 한번 보고 강의를 수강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수강할 수 있고 어, 합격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발명영재 면접 대비 교재와 강의를 수강한다. 자, 면접을 보는 지역이 있고 안 보는 지역이 있긴 한데, 자, 면, 면접을 보는 지역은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영재교육원 면접 특강에 이제 인성, 발명, 수학, 과학, 뭐 정보까지 다 있는데, 어, 요 교재를 어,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면접 유형별 답변 요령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보고 어, 교재만 이렇게 사서 한번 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의는 이제 다 들어있어 가지고 어, 다 들어봐도 괜찮지만 어, 일단 급하시면 어, 교재만 사시고 영상만 수강해서 어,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건 어, 자신만의 답변, 그죠? 자신만의 답변을 쓰는 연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추가로 볼 교재와 추천 도서입니다. 어, 아까 모의고사 교재가 팔 강, 그리고 발명 영재 예상 모의고사가 이 강. 어, 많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추가로 볼 교재는 이제 발명이니까 과학과 관련된 교재를 더 추가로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영재과학 시리즈 현재 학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자, 파이널 과학 오십 제 어, 비슷한 유형으로 두, 구성되어 있으니까 사 학년이면 오십 제를 보는 게 좋겠고요. 어, 육 학년이면 오십 제, 그리고 이제 사, 아, 삼 학년이면 어, 영재과학, 오 학년이면 영재과학 이렇게 보는 게 좋습니다. 현재 학년에 맞게 출제되니까. 그리고 어, 난 파이널 오십 제를 봤다 그러면 이제 영재과학 시리즈로 자, 제일 최근에 나왔으니까 요걸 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신박한 과학사전 시리즈랑 신나는 과학 방탈출, 요 교재들도 이제 아이디어 내는데 도움되는 과학 배경 지식이 어, 충분히 들어있어서 이걸 보면 좀 더 재밌게 어, 실생활과 관련된 내용들을 어, 알 수 있고 과학의 흥미를 끌어놓을 수 있으니까 요걸 같이 보면 어, 답안 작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영재교육원 합격 전략, 발명영재 대비 방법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